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냥코 다이시련 대전쟁 고양이 발키리의 대시련 대전쟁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이제 얘네들 발키리하고 각무하고 요런 녀석들은 이제 그 진화시켜주는 그런 스테이지라고 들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뭐 EX나 뭐 레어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EX들은 이제 뭐 4단 진화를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로 아, 본능 만들어주는 거야? 뭐 아직 모르겠네. <laughs> 아직 설마 4단 진화가 또 아, 근데 EX 캐릭터 그쪽 라인, 각무부터 발키리부터 그쪽 라인은 대부분 이제 뭐 아이템을 써서 진화시킨다든지 이런 느낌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진화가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려서 발키리 대시랑 가보도록 합시다. 본능 하이방 카이방. 이건 뭡니까? 떠적이에요? 뭐 칠면조예요? 뭐야 이거? 아, 조금해서 보이지. 키워볼까 좀? 아우, 광고 좀 아우, 뿌에서 잘 안 보여. 아우 씨, 뭐야 이게? 칠면조야 타조야 뭐야 이거? 어쨌든 알겠습니다. 떠적이라는 걸 알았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일반 저건가? 천사개복치야. 천사개복치. 그러니까 에일리언 떠천, 애떠천, 애떠천 나오네요. 오케이, 애떠천이다. 애떠천이면 애떠떠떠떠떠떠 애떠떠떠떠 여기 딱 있네요. 애떠천, 애떠천이면은 에? 에? 에, 떠, 천, 그래? 발키리랑 똑같이 생겼다고? 발키리처럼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뭐 어찌됐든 저찌됐든 애떠천, 떠, 떠, 에, 아, 그렇지. 아, 여기가 아니죠. 에, 에, I'm so 에다 천? 맘마 맘마. 아, 이렇게 갈까 그냥? 에, 떠, 천, 떠. 아, 그러면 잠깐만. 뭔 소리요. 나와 마. 에, 떠, 천. 에, 떠, 천. 에. 아, 이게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걸 뭘로 바꾸지? 에, 떠, 천. 아, 씨.
너 워프 무효 없냐? 없네. 네, 또 천. 그래, 뭐 아무거나 갖고 가고 이긴다고 그랬거든요. 이거 되게 쉽다고? 그냥 가자. 여기 이럴 시간 없어. 아, 제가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요. 막 계속 악몽 꾸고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약간 가끔 막 이렇게 에블레 멍 때릴 때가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예. 부금 웅장한데? 뭐야, 죽어버렸어? 아, 부금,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내가 갑자기, 아니 평소에 부금 신경 쓰지도 않던 새끼가 갑자기 이렇게 부금 웅장하다 이딴 소리를 해? 이럴 수도 있는데, 뭐냐면 제가 헤드셋을 바꿨어요. 헤드셋을. 그래가지고 저기 그겁니다. 예. 이 사운드가 엄청 풍부하게 들리니까 이거 그 전에 그냥 싸구려 헤드셋 쓸 땐 못 <laughs> 느꼈는데 엄청 웅장하게 들려요 지금. 제가 예. 그런 점이 있다. 바뀐 점이 있어가지고 와, 이거 좋은 헤드셋 쓰니까 그냥 와, 냥코 부금 그냥 지렸네 그냥. 막 귀를 가슴 손 나오노. 이 헤드셋 바꾸고 난 다음에 저거 했었어야 되는데, 저거지? 냥코 부금 월드컵을 이때 했었어야 되는데, 씨. 부금 개 좋네. 미쳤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약해? 공업됐어? 그래서 어쩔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바니너, 짭슬리, 뮤 앞에서 뭘 할 수 있는데? 어라? 공업됐는데 꽤 못해요 이 녀석. 네가 뭘 할 수 있는다? 꺼져버려! 너무 이지한걸. 이걸 못 깬 시청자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 이걸 못 깰 수가 있나요? 뭐죠? 뭐죠? 예? 그래. 이제 트레저레이더, 일단 트레저레이더 가지고 장난 이런 거 안 하는구나. 그렇지. 고양이 발키리 성의 본능이 해방. 예? 성 본능이 해방됐다고요? 시전을 극복하여 새로운 힘을 각성하였습니다. 제3형태 진화로 시키고 레벨 30 도달 후 파워업하면서 능력을 해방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한번 볼까요? 자, 이거 뭐 보상 받는 거 한번 받고. 그 다음에 냥티. 자, 파워 가볼까요? 발끼리끼리 발끼리. 안 쓴 지 오래된 우리 끼리끼리 발끼리. 본능. 아, 본능. 본능. 공업. 움직임을 멈춘다. 아, 이게 시간이 좀 길어지는 거겠죠? 아, 오케이. 공업.
코스트 할인. 좋네. 근데 솔직히 이 정도 가지고는 안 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준다고 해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여기 지금 MP를 넣고 싶진 않네요. 예. 예. 자, 봅시다. 그러면 짜잔, 발키리를 깨고 나면 무투까지. 이게, 아, 맞다. 이걸 얘기해 주셨었는데, 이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냥코 대전쟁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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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억 다운로드 돌파. 축하합니다. 아, 우리 포노스 고생했어. 축하합니다. 우리 포노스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주 훌륭한 성과를 달성해냈습니다. 1억 뷰 다운로드 아주 훌륭하다 말씀드리면서 냥코스로 한번 돌리자. 이것도 바뀌었네. 짠. 오야, 황금 빌더 1000개. 와, 1000개? 오, 물론 이건 당연히 저기 그냥 주는 거겠지만. 두 번째 띠용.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뭐 이런 개씹 혼종. 그래, 이런 병맛을 추구하란 말이야. 아니, 요즘 좀 정신 차린 것 같아. 120개 좋습니다. 그렇지, 이런 병맛을 추구해야 돼. 너네는 이쁘고 멋있는 거 하면은 금방 질린다니까. 아, 좋습니다. 1120개를 선물로 받고 냥코슬로 2네요, 2. 아, 또 점점 발전해 나가는 우리 냥코 대전쟁. 아우, 뒤에 이것도 잠깐만. 아, 그래, 황금 냥코들이구만. 약간 옛날에 스트레스 받을 때 이거 지금 이거 컴퓨터라 이게 좀 빠르게 안 되는데, 이거 저기 뭐지? 뭐 핸드폰으로 하면 이거 되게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약간 내가 멘탈이 좀 나간다 그러면 이거 계속 이거 했었는데. 아우, 컴퓨터라 잘 안 된다. 자, 이제 무투 대신에 <laughs> 봅시다. 뒤로 넘어가면 여기 끄트머리 보면 있더라고요. 무투의 큰 시련. 아우, 광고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 각성의 네코 무투 강무네요. 그 다음에 떠적, 에이리언, 애뭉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다 떠적이라, 너도 떠적이잖아. 그래도 떠적이네요. 떠적이다. 오케이. 오히려 발키리보다 더 쉬운 거 아니냐, 이렇게 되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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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아, 이럴 때 딱 이거, 윈디 4집 만들어 놨으면은 달달했을 건데. 아, 내가 떠적이 없지 않나, 지금? 떠적, 초댐. 아, 흑표. 아, 이거 맛이 없네, 이거.
맛이 없어. 이거 떠적이 없네. 윈디 만들긴 해야겠다. 또 막상 이렇게 되니까 또 아쉽긴 하네. 근데 얘 플러스 2라서 <laughs> 메라른처럼 한 중복 한 3개만 더 뽑고 한 55 중복 된 다음에 이제 좀 다케다 아끼고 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그런 거였는데. 아, 잠깐만, 일단 <coughs> EX 레어. <coughs> 아, 미안합니다. 진짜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떠적 고방 없냐? 너 떠적도 있어? 예? 떠적 없잖아. 근데 왜 검색 왜 되는 거야? 아, 그냥 맷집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너 이쪽 가고, 그 다음에 그냥 맷집했네요. 미안합니다. 어쩐지 깜짝 놀리지. 깜짝이야. 너 얘를 뭘로 바꾸지? 떠. 아주 맛있는 거 없나? 떠? 칼무. 그 다음에 떠. 아니, 저거는 그냥 이거 갖다 박으면 되는 거 아니야? 박어! 그냥. 가버려! 칵! 아, 메달. 그래. 뭐 애매할 땐 메달이 최고 좋지. 근데 비싸서 이거 비싸서 될라나? 자, 또 뭐가 맛있을까? 뭐가 맛있을까? 뭐가 맛있을까? 골라, 골라, 골라. 세이버? 어렵다. 좋은데 이렇게? 자유를 왜 넣어? 자유를 왜 넣어? 배리어가 어딨어 여기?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리셈. 가자. 어우, 이 부금이 엄청 웅장하네. 와, 전혀 뭐 이거 진짜 여러분들 헤드셋 좋은 거 쓰세요. 다르긴 하네, 다르긴 해. 어우, 귀르가즘. 어우, 귀르가즘 오진다. 어우, 귀르가즘. 아니, 시작부터 돈을 이렇게 많이 줘? 나 이렇게 돈 많이 주면은 잘 안 지는데. 하이, 새끼야. 뭐야? 광고 왔니? 오! 그래, 와봐. 세이버! 아, 잠깐만. 아, 폭파 때문에. 아, 폭파 때문에 안 되는구나. 아. 하! 그렇지. 바니나. 폭파 때문에 다른 애들 쓸모가 없네. 아하. 아이고. 아이고, 버니나. 어이! 어이, 잠깐만. 어이, 어이, 잠깐만. 가만히 있어!
공딱 걸고. 문단이 좀 버티네. 그렇지. 문단이 반인어? 카이묘 쿨 돌 때까지 문단이 반인어 그냥 돌리면 되겠는데? 반인어 타이밍 오지고 지르고! 해! 반인어 타이밍 오지고 지르고! 가브리엘! 반인어 타이밍 오지고! 그렇지. 타! 시시야. 오케이. 카이묘 오히려 오프한 거 너무 좋아. 오프 쿨 벌어주는 거 너무 좋죠. 가자, 카이묘. 아, 세이버 어떻게 안 되냐? 아, 에몽이가 좀 세네. 으아! 방금 뽕. 아, 반인어 타이밍. 아, 반인어 타이밍. 아, 반인어 죽어버렸노. 아, 이거 돈 부족하다고 누가 채팅 친 것 같은데 돈 안 부족한데요? 아, 반인어 제발. 아우, 인어야. 인어야! 인어야! 빵! 방금 뽕. 오, 끝났어. 예? 아니, 저기 얘기 좀 해보세요. 이거 못 계신 분! 얘기 좀 해보세요. 또 이거는 이거 나름대로 또 너무 약하게 내놔서 또 찝찝하네. 어? 이건 또 너무 약하게 내놨네. 아, 그러니까 이건 약하게 내놓은 게 아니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놓으면 스테이지가, 아니, 그러니까 괜찮다 안 괜찮다를 떠나서 이게 맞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를 써도 되는 그런 조건. 타이밍만 맞으면은 세이버 한 대씩 갈기고, 뭐 얘네들 한 번씩 열파 쏘고 죽고, 폭파 맞아도 뭐 이런 식으로 그게 가능해야 된다는 얘기죠. 각성의 고해무트의 본능을 해방, 시련을 극복하여 새로운 힘을 각성하였습니다. 제3형태로 진화시키고 레벨 30 도달후 파워업 화면에서 능력을 해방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뿅! 좋습니다. 메인. 아이고, 냥띠 감사합니다. 아유, 잠깐 파워업이죠. 가볼까요? 우리 갱무 뽀빠띠 번호 폭파 공격 해방. 아, 강화해야 되는 거야? 아, 강화해. 강무는, 야, 강무는 인정이지. 강무가 지금 진짜 얼마나 여기까지 지금 1억 다운로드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은 그걸 했는데, 역할을 해줬는데 이건 해줘야죠. 이속? 이속? 이속?
이속? 이거 풀본 해야 됩니까? 이거는 좀 필요해 보이긴 한다. 이거는. 이거. 왜냐면 이거 아시다시피 강무가 확 날아가고 있는데 이거 뭐 하나 그거 맞아가지고 이거 저거 하면은 거지 같으니까. 풀본 가? 오케이, 풀본? 알았어. 뭐 강무는 해줘야지. 뭐 MP가 얼마 없더라도 이건 해줘야지. MP야 다시 모으면 되는 거고. 그래, 너는 인정이다. 본능 구슬은 뭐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예. 자, 요 녀석 어디 가서 테스트하면 깐지납니까? 이 녀석 어디 가서 테스트하면 깐지나요? 스테이지 추천 좀. 만약에 추천 없으면 그냥 돼지 흔들러 가야 되는데. 냐옹 추천해달라 냐옹 냐옹. 나 파란 계단에 필요한데 파란 계단에 가볼까? 파란 계단에가 좀 필요하거든요. 잠깐만. 파괴 필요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너 집어넣고. 아, 이거랑 바꿀 거야. 내가 필요한 스테이지 가보는 거지 뭐. 그죠? 파괴! 출발. 오롯이 폭파 데미지 갖고 있는 강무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속업까지도 있고. 와우, 풀본. 풀본 갱무 50레벨. 과연 그의 성장은? 6, 7, 8, 9, 1, 2, 3, 4. 다가오지 마! 퉁퉁퉁. 와우. 야오! 야오! 아, 근데 좀 몰려 나와야 맛이 나는데 이게. 그렇지. 오! 폭파! 오! 폭파! 와! 강모! <laughs> 이제 야, 이제 노가다 스테이지들 큰일 났는데? 그래, 포노스야 이거지. 그래. 이러면 노가다 스테이지들 이제 꿀 빤다. 이 씨앗. 이걸 씨앗을 주네, 이씨.
그렇지, 이거지. 노가다 스테이지 어디냐? 하나 더. 이런 거. 노가다 할 데가 어딨지? 와, 미쳤는데? 체감 지린다. 막 쾌감 막 쌀 것 같아 지금. 노가다 뭐 빅팬? 아니, 빅팬은 안 될 것 같고. <laughs> 빅팬은 안 될 것 같고. 빅팬 한번 가볼까? 빅팬? 잠깐만. 이거를 내가 잠깐만. 이게 뭐였더라? 여기서 잠깐만. 요거 내가 어디다 해놨을 텐데? 잠깐만. 여기다가 폭파 집어넣어봐. 어디, 이게 만능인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빠질 만한 애가 누가 있어? 빠질 만한 애가 누가 있지? 아니, 이거 폭파가 저기,
김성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아이고, 우리 김성환님 회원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웰컴. 어서오세요. 어디다 집어넣을까, 이거? 아니, 여기 근데 라길이 왜 있는 거지? 꺼져! 자, 이거 빅팬 제트에서도 활약을 할 수 있나 없나 봅시다. 노가다 스테이지 이게 미쳤는데 이거? 노가다 스테이지 미쳤다 이거. 노가다 스테이지 미쳤어! 미쳤어! 일단 근데 이제 이건 그나마 막 할 수 있는 스테이지는 아니니까. 일단 초반에 돈 모으는 거는 기본 패턴으로 가고. 아, 라길이 빠졌어? 아, 롯됐네? 아, 괜찮아. 폭파 있어. 폭파 있어. 폭파 본능이 다 해결해 줄 거야. 폭파 본능이 다 해결해 줄 거야. 17레벨 배외입니다. 그냥 어줍지 않은 스테이지 아니에요. 허! 7. 아야, 아프다. 아유, 아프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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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모으고, 오케이. 깔끔하게 돈 모아주고. 아이, 돈 두 배로 모아야 되는데, 젠장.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헐, 뚝백. 자, 슬슬 나올까요? 하나, 둘. 아이고, 잠깐만. 잘못 뽑았는데? 몰라, 몰라. 일단 그냥 가. 동땅 땡 땡땅 땡 똥똥 따라땅 돈 모으면 그만이야. 자, 가고. 릴라 릴라 고릴라 버로우 탄 거 그냥 빼주고. 그 다음에 자, 가자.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돈이 없다. 근데 아이고, 너무 애들을 다른 애를 안 뽑아가지고. 잠깐만. 가자! 폭파 보여줘! 뻥뻥뻥뻥. 그렇지! 강모야, 너 이제 너 가서 죽는 그런 애. 와, 제비 잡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제비 잡는 거 보세요. 미쳤어요. 와, 야, 17레벨 개편해. 와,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들 이제 끝났다. 이제 노가다 스테이지 다 끝났다 진짜. 제비 오는 거 다 또 폭파로 다 죽어버리네. 폭파 데미지가 개센가 보네. 와, 미쳤다.
이제 어쨌든 이제 한번 꼬라박 이제 없어졌어. 꼬라박 없어졌다. 와, 이거 17레벨인데 나 솔직히 16레벨까지도 이렇게 쉽게 안 깼던 것 같은데. 와, 폭파 데미지 미쳐버리네 그냥. 아, 폭파가 무트 데미지랑 똑같아? 포노스 이거 실수한 것 같은데. 이거 포노스 실수하신 것 같은데 이거. 아하, 이거 와, 이런 야래 야래. 아니, 대시련용 썸네일 할 만한 사진 하나 안 해놨나? 이 정도면 거의 대대적으로 홍보해야 되는 급 아니냐 이거? 와, 미쳤네. 아, 중앙 폭파는 또 두 개야? 와, 지렸네 이거. 와, 이건 뭐 지금 뭐 더 다른 데서 막 보여드리고 싶어도 뭐 마땅치 어, 잠깐만. 그럼 이거 하나 더 하자. 야, 이거 지렸다. 체감, 쾌감, 체감 다 둘 다 지린다 이거. 일로 와봐. 어딨어? 일로 어딨어? 고릴라 옥성? 일로 와. <laughs> 좀비고 나발이고 다 들어와봐. 다 들어와봐 이 새끼들아. 뭐가 나오든 상관없어. 일로 와. <laughs> 그냥 강무면 돼. 와, 그래, 이게 진작 이렇게 나왔어야 돼. 노가다를 그냥 개 재미없게 그냥 개 재미없게 만들어놔가지고. 가자 강무야! 해봐 팡팡팡팡! 오, 이걸 버텨. 역시 불고. 꺼져 안 돼? 팡팡팡팡팡. 와우. 이제 옛날에 그런 강무가 아닙니다. 연타 쳐요. 연타 펀치 들어갑니다 이거. 아! 연타 펀치 들어가는 거야. 오, 초수고릴 일로 와봐. 초사고릴 일로 와봐 새끼야. 그냥 초수고릴 날아가는 거 보세요. 미쳤어요. 이게 강무가 정령 강무가 맞습니까? 이게 강무가 맞나요? 저 새끼들 펑펑펑. 와, 강무 지려버리네. 이 강무 옛날 강무가 아닌데 이거. 와, 폭파 하나로 이렇게 달라져? 와, 미쳤네 진짜. 아, 그러니까 이런 것도 원래 막 잘못 걸리면 오래 걸리고 그러잖아. 저런 거 잘못 막, 왜냐면 덱 세팅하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센 애들만 막 집어넣어 놓으면은 막 뭐가 안 맞거나 뭐 이래가지고 막 배리어가 있다든지 뭐 존킬이 없어서 뭐 어쩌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얘는 존킬 뭐 배리어 필요 없는데? 그냥 <laughs> 가서 죽방 일단 뭐 몇십만 데미지 넣고 그냥 폭파 데미지로 몇십만 넣고, 야, 끝장나는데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일단 다 떠나서 어떠한 노가다 스테이지든 이제 강무 무조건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짬몹이 그 폭파 데미지가 강무 데미지 그대로 폭파 데미지로 맞아가지고 제비나 뭐 뒤에 있는 뭐 쌀뭉이 무슨 애뭉이 이런 애들 그냥 다 뒤져나가니까, 와, 일단 치는 건 보스 면상은 원펀치 쓰리강냉이 날리고, 그 다음에 이제 폭파 데미지 뒤에 있는 짬몹 애들 그냥 폐기로다가 다 날려버리는 거 아니야. 와, 이거는 미쳤다. 이제 노가다 스테이지를 다 녹아나간다 이제 진짜로. 야, 이거 미쳤네 이거. 쓸 데가 무궁무진하다. 무궁무진해. 아, 잠깐만.
발키리는 유바!